별이 머무는 그곳에 아기 예수님이 누워 계셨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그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며 세 가지 예물을 드렸지요. 우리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셨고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온 땅에 전파되었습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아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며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땅끝까지 전파되어 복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기쁨을 누리기를 기도하는 새벽 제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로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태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실 것이라 수많은 예언들이 있었지요. 오늘 본문인 이사야 11장 또한 예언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아멘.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이새의 후손으로부터 한 줄기가 나고 그로부터 한 싹이 나고 그 한 뿌리로부터 한 가지가 날 것이고 결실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는 이새의 후손 다윗의 자손 가운데 바로 메시아가 올 것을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이 약속대로 이새의 후손에서 우리의 메시아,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 탄생하셨지요. 2000년 전 베들레헴에서 주님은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필연이고 하나님 구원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오늘 본문 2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여호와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그 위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주를 믿는 모든 자에게도 임할 성령의 역사를 예언하고 있지요. 성령님께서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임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지혜와 총명으로, 모략과 재능으로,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임하여 주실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 구세주를 믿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3절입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는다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따라 주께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우리는 주님이 겟세마네 그 동산의 기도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사역은, 주님의 마지막 그 십자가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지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소망하며 사역하셨던 것이 바로 우리 메시아였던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심판과 판단을 하십니다. 그 당시에 왕이 심판과 판단을 하였지요. 즉 이렇게 심판과 판단을 한다는 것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왕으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요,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으로 심판하고 판단하지 아니하십니다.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 들리는 것은 결국 세상의 기준을 잣대로 하여 심판하고 판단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메시아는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세상 기준, 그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세상 기준도 아니라 바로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늘나라의 법대로 우리를 심판하고 판단하십니다. 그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바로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대로 심판하고 판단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를 평가하거나 세상의 잣대로 우리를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오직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한 심판자로, 판단자로, 진정한 왕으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4절, 5절 말씀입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아멘. 이 땅에 오신 메시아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십니다. 그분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 입술의 기운으로 행한다라고 이사야는 예언하고 있지요. 즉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스림은 태초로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무엇으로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까? 바로 말씀이죠. 그분의 능력의 말씀이 세상을 창조하고 또 세상을 다스리며 세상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통치하시며 가르치시며 치유하셨습니다. 그 권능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의 권능으로 가난한 자를 다스리시며 겸손한 자를 이끌어 주십니다. 세상을 치며 악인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바로 말씀으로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시는 메시아, 그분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오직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진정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메시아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오늘 본문 6절에서 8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아멘. 메시아를 통하여 이루어질 완전한 나라, 그 나라를 상징적인 언어를 사용하여 묘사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중 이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은 가장 사랑하고 가장 애용하는 구절 말씀이기도 합니다.
읽기만 해도 정말 이런 나라, 이런 곳에서 살고 싶다라는 그 힐링이 다가오지요. 우리의 자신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이 나라가 이런 평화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힐링을 얻게 될까요? 여기에는 비판과 비난과 상처와 아픔이 없습니다. 평화의 진정한 모습을 엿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원수같이 지내던 이리와 어린 양이, 표범과 어린 염소가 함께 푸른 초장에 눕습니다. 이리와 표범은 양과 염소에게 있어서는 절대적 우위에 있는 존재입니다. 절대적 강자이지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다 큰 양, 염소가 아니라 어린 양, 어린 염소이지요. 세상의 약육강식 생각 속에서는요, 하나의 결론밖에 나지 않을 것입니다. 벌의 어린 양과 어린 염소는 이리와 표범의 먹이인 것입니다. 살기 위하여 이리저리 도망치는 것이 그들이 해야 하는 일인 것이지요. 결국 어린 양 염소는 지쳐 붙잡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는 약육강식의 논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강한 자도 약한 자도 함께 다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든 필요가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완전하신 메시아로 인하여 우리는 더 이상 상대방의 것을 뺏지 않아도, 무엇인가를 더 움켜쥐지 않아도 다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송아지, 어린 사자, 살찐 짐승이 함께하며 연약한 어린아이가 그 모든 것을 이끌고 다닌다라고 합니다. 암소와 곰이 벗이 됩니다. 전혀 다른 세상을 살아가며 서로 다른 가치관과 서로 다른 삶을 모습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친구가 되고 형제가 되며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들의 새끼들도 함께하는 것이지요. 사자가 풀을 먹고 먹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 육식의 습성들을 다 버려야 하고 날카로운 송곳니도 평평한 어금니로 변해야 합니다. 살기 위하여 다른 동물을 희생시켜야만 하는 그 생존 양식이 사라지고 평화로이 풀을 뜯는 소와 동무가 되어지는 것이 그 나라인 것이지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메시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완전한 나라에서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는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9절에서 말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9절 말씀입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지금 이사야는 그 나라가 도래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우리에게 이 완전한 나라의 조건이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에 바로 그곳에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메시아가 전파되어지고 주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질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이 메시아의 나라는 결국 다시 오실 주님 때 주님을 믿는 그 중심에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이 누리게 될 나라임을 믿습니다. 2000년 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말국간에 구유에 누우셨지요. 그렇게 우리의 구원을 위해, 우리의 생명을 위해, 또 평화의 나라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진정한 메시아에게, 메시아이신 주님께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